자, 62번. 두 집합 AB에 대하여 A의 원소의 개수와 B의 원소의 개수의 합이 11개래. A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냐? 자, XY가 정수이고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1이래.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이 되는 정수, 컴마 정수 순서쌍의 개수를 A집합이라고 표현을 해놓은 거잖아. 그럼 A집합은 뭐를 원소로 갖냐? 1, 0. 원소로 갖냐? 1의 제곱 더하기 0의 제곱 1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0. 원소로 갖지? 그 다음에 0, 1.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1. 이렇게 4개밖에 없잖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 얘는 원이야, 원. 그렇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인 원 위의 점 중에서 정수, 컴마 정수인데 정수, 컴마 정수가 몇 개 있냐? 이걸 묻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X축, Y축에 원을 하나 그려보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 원 중에 정수, 컴마 정수가 몇 개 있냐? 이걸 묻는 거야. 1, 0, 마이너스 1, 0, 0, 1, 0, 마이너스 1 이렇게 4개뿐이야. 그래서 A의 원소의 개수는 4개인 거지, 4개. 그렇지. 그럼 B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되니? 얘가 4개니까 7개가 돼야 돼, 7개가. 7개가. 그러면 이 B집합은 뭐냐면 X를 원소로 갖는데 이 X에 대한 설명이 여기 나와 있지. 네. X는 K 이하의 자연수인데 K가 자연수래. K가 자연수야. 그러면 7개가 되려면 7 이하의 자연수 이렇게 표현이 돼야겠지. 7 이하의 자연수니까 1, 2, 3, 4, 5, 6, 7 해서 7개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K 값은 7이 되는 거야. 됐지?